안녕하세요, 안재영프로입니다. 요즘 제가 어깨 턴에 대해서 영상을 자주 올렸는데 이 어깨 턴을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헷갈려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깨 턴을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정면에서 기준인데, 스틱이나 아이언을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오른발 안쪽 끝에 이렇게 맞춰서 일자로 정렬해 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스틱이나 아이언으로 해도 무방합니다. 어깨 라인에 그대로 올려주시고 손을 X자로 포개서 몸에 꽉 붙여주세요. 그래야 몸의 느낌이 훨씬 더 잘 나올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셋업을 만들어 주실 건데, 저희가 클럽을 잡을 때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척추각이 살짝 기울게 됩니다. 이렇게 기울기를 살짝 주신 상태에서 셋업을 잡아주세요. 그러면 왼 어깨가 살짝 올라가져 있겠죠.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라인에 있는 스틱과 밑에 있는 오른발 안쪽에 있는 스틱과 겹칠 수 있게 충분히 쭉 들어와서 같은 라인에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스틱이 오른발 끝까지 들어와 줘야지만 충분한 백스윙이 된 건데, 이 스틱보다 들어오지 못한다면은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진행했을 때는 왼 어깨가 무조건 열릴 수밖에 없어요. 회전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충분히 깊게 들어와야지 정확한 전환, 그리고 회전이 되더라도 어깨가 열릴 수 있는 요소가 없어지는 건데, 어깨 턴이 짧아버리면 무조건 여기서는 상체가 덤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는 기울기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스틱과 오른발 스틱이 서로 같은 라인에 매치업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측면에서는 저희가 숙여 있잖아요. 그쵸? 숙여 있기 때문에 어깨 라인이 이렇게 왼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는 동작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 어깨가 올라오는 건 분명 좋지 않아요. 근데 정면에서 보면 왼 어깨가 올라와져 있잖아요. 이걸 유지한 상태에서 저희는 숙여져 있기 때문에 왼 어깨가 올라와 있어도 측면에서는 살짝 내려가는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딱 정렬이 좌우 대칭이 아니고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살짝 느낌이 헷갈릴 수 있지만, 옆에서 저희는 숙여져 있다는 걸 항상 명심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왼 어깨가 느낌상 약간 오른발 뒤꿈치 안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가는 느낌이 나게 될 거예요. 왼 어깨가 올라와져 있어도 측면에서 숙여져 있기 때문에 살짝 안쪽으로 말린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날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 탑에서는 우리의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정확히 걸려 있어야 올바른 몸의 동작을 가지고 백스윙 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어깨를 내리겠다고 억지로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버리면 정면에서 봤을 때 척추각이 꺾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깨는 우리가 절대 내리는 게 아닙니다. 내리는 순간 몸이 꺾이면서 오른쪽 골반이 옆으로 이렇게 펴지면서 튀어나오게 돼요. 이런 느낌이 나면 절대 안 되고, 왼 어깨가 정확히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 오른쪽 골반은 옆으로 밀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타겟 쪽으로 가지면서 공간이 생기게 되면서 제가 항상 말하는 역 K자가 이렇게 정면에서 잡혀야 돼요. 어깨를 내리겠다고 절대 밑으로 집어넣으면 안 돼요. 저희는 숙여져 있는 측면에서 보면 이 숙여져 있는 각도 때문에 이렇게 어깨가 밑으로 가는 각도를 가지고 있는 거지, 억지로 어깨를 내려서는 리버스 피봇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틱을 충분히 정면에서 봤을 때 일자로 만들어야 정확한 전환이 되고, 여기서 턴을 했을 때 회전을 해도 이렇게 하체가 열려도 어깨가 딱 일자가 될 수 있게 되는 건데, 어깨 턴이 짧은 사람은 전환을 하고 회전을 해버리면 어깨가 열려버립니다. 다운스윙이 정확히 인사이드로 들어오려고 한다면 우리의 어깨 턴은 충분히 들어와 줘야만 해요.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들어와서 골반이 옆으로 밀리는 게 아니에요. 어깨를 내리는 순간 골반은 밀린다. 충분히 들어온 상태에서 체중 이동, 턴. 충분히 들어온 상태에서 체중 이동, 턴. 그래서 하체가 이렇게 오픈됐을 때 어깨가 딱 일자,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정확한 임팩트 포지션, 몸이 가지는 동작입니다. 정면에서는 올라가져 있지만 측면에서는 저희가 숙여져 있기 때문에 약간 사십오 도로 오른발 뒤꿈치로 앉아진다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올바른 백스윙이에요. 내리겠다고 절대 어깨를 밑으로 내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 기준으로 맨몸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신 다음에 스윙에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 라인 충분히 생각하고 치는 겁니다. 클럽과 팔은 없다 생각하고 좀 더 몸으로만 느껴보시는 게 좀 더 좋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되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